비에고 비에고 마렵다. 모란검 마렵다.
맞아?
야, 믿어봐. 이런, 야, 이런
뭘 믿어봐 안 해봤는데 미친년아.
맞아, 씨발년아, 뭘 보고 믿어.
칼. 기다려봐, 나 지금 스킬 읽어보고 있으니까.
아, 진짜 똑같다, 씨발.
<laughs> 아, 패시브가 뺏는 거구나.
때문에 자꾸 울리네.
안개의 길, 비에고가 명령을 내려 검은 안개 지형을 맴돕니다.
야야야야.
아, 씨발.
보이스 차단하기 전에 그만 읽어 씨발년아.
비에고가 망령이 되어 안개 속에 숨.
야야. 네 망령되기 싫으면 그만 읽으라고.
어우 어우 어우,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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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고.
잘해,
무슨 포지션을 가도 비에고 한다. 아,
안 누르면 Q를 왜 잡는 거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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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나이스.
잘해.
어우, 정글 비에고 좋지.
응, 내가 1pick이야.
수비수다.
정글 비에고 좋지. 정글 비에고 좋지.
내 병신아, 내가 1pick이야.
아, 정글 재미없어 씨발.
아, 이거 봐.
<laughs> 컷!
밴 당한다니까 진짜 씨.
비에고 컷!
무조건 밴이라니까 비에고.
이렇게 어?
응, 나이스.
오, 쓰라, 쓰라.
오오오오오오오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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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고.
나 누구 화장실 갔나 보다.
아, 진짜.
진짜. 어,
나이스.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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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고.
잘해.
원딜 비에고 좋지.
<laughs> 나이스
<laughs>
형 무시하는데.
비에고. 나이스 비에고. 아, 씨발 1pick 비에고 뭐야.
안돼 안돼.
아, 안 돼.
<laughs> 존나 어지럽다.
아, 기분 다운돼서 갑자기.
<laughs> 아,
기분 10 다운됐어.
뭐?
아, 아,
텐션 70% 다운. 이발놈이. 아! 나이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야, 도망가. 제발 도망가. 도망가. 아,
아.
뭘 누구 끌어. 야, 도망쳐. 에, 아, 죽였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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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때려.
<laughs> 아, 망했네.
아!
많이 불편해요.
야, 야, 이거 뭐야.
적당히 해주세요. 가는 중, 가는 중.
야, 이거, 야, 씨발.
야, 야, 빼, 빼, 빼. 누구 도와줘.
아, 눈 역겹다.
잘,
야, 베인이 안 도는 거야? 그건 진짜 개소름인데.
가자.
얘 온다. 야, 온다고. 아, 쟤도 뭐해.
아, 여기 있네. 여기 오겠다, 오겠다, 오겠다.
여기 여기다
오겠다.
오겠다.
여기다 여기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존나 패! 존나 패!
<laughs> 아, 개꿀.
나이스! 나 달리아야!
나이스.
나 달리아야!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된다고. 야, 이거 할 거 다 했다.
빵시 조졌다.
갱하라.
잘해.
나이스 나이스.
아, 쏘리. 김민규로 좀.
이거,
이거 왜 나대, 이거.
탈리아 선 넘었어.
깝치다, 깝치다.
탈리아 선 넘었어.
착취 개꿀?
잘. 야, 살려 뭐하냐?
나이스.
나이스. 게임 끝났다.
살려 망했다.
탈락 개망했다. 야, 니 걸렸는데?
잡아 잡아.
죽었다.
쫄자, 쫄자, 나와. 일로, 일로 나와, 일로. 들어가지 말고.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도와줘야겠는데 이거 선생님들?
안 죽을 것 같은데?
무빙? 무빙?
나 정말.
아, 죽었는데.
아니, 씨발.
죽었네?
아우! 나 제드야!
어, 제드.
어!
어? 어?
아이, 병신.
아니.
제드 컷?
그래.
이지. 비에고 뭐해, 비에고 뭐해. 나이스,
나
오, 비에고.
비에고.
비오라야! 나
오, 비에고.
오, 피오라 진짜
비오라야! 그렇지. 그렇지가 아닌데 이거. 그렇지가 아닌데.
뒤졌네, 저거.
도와줘. 아, 켈 갔어 그냥 씨발.
<laughs>
똥. 아.
보든가 보든가. 죽여놔. 나 징크스야.
나이스.
근데 나 죽었는데?
왜 죽어? 내가 너 쉽게 안 죽여.
나 비에고야. 나 모르가나야.
나이스. 야, 나 블랙 쉴드, 나 불실, 불실.
불신 이건가? 아니네. <laughs>
나이스.
아, 나 모르가나야 몰라가지고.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나 비오라야. 나 비오라야.
아, 내가, 아, 이거 어시 올려도 바뀌는구나. 무조건 네가 킬 아니어도.
개새끼야. 나
나이스.
야, 어디까지 가?
이게 뭔데?
달리아야.
나이스 탈리야.
나 징크스야.
나이스.
<laughs> 신난.
<laughs> 나 징크스야.
수고.
뭐야, 오케이.
캐리.
기다리.
아, 난 비에고야.
비에 꿀잼?